20번 시작합니다. 이 지문의 주장은 이거야. 여기까지가 문제가 나오는데 설득하고자 할 때 내가 달변으로, 그러니까 어떤 말발로 상대방을 설득하려면 망한다. 그 대신에 그래서 스스로 관점을, 그 스스로의 관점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을 하라는 게 이 문제, 이 지문의 주장이야. 요지고 가볼게. When trying, 노력할 때, 원래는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분사 구문이 된 구조지. 이 뒤에 가서 얘기할게. 노력할 때 뭐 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해서. 뭐 하도록? 그들의 마음을 바꾸도록 설득하기, 그러니까 persuade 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력한다. 뭐 하기 위해서? To lay out, 펼치기 위해 노력한다. 뭐를? 논리적인 주장을. 자, 주의할 게 일단 convince가 사역, 지각, 일반 중에 당연히 일반 동사지. 일반 동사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 목적격 보어로 당연히 뭐가 나와? 99% to부정사. 일반 동사는 그냥 고정돼 있잖아. to부정사고 여기 오형식의 문장이 여러 개가 나와. 그 중에 사역동사는 당연히 어디 가냐, 사역동사. 사역동사는 당연히 뒤에 동사 원형. 이건 당연한 거고 encourage 다음에 A, B, B 자리에 당연히 to부정사. 그지? force가 나오는데 얘는 여기서는 삼형식으로 쓰였지만 오형식으로 해서 force A, B 여기도 당연히 to accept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야. 밑에 가서 얘기하고 뭐 내가 노란색 칠한 거 아니고 다 바뀌면 안 되는 거 알지? 뭐 빈칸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거대로 하면 된다. 자, 그리고 아웃이 밑줄 쳐 있으니까 이게 부사란 얘기거든. 여기 뒤로 가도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lay a logical argument out 이렇게 하나 더. 이거 lay랑 설마니 lie 스펠링 헷갈리지 않겠지? 이거 lie로 바뀌면 절대 안 된다. 그거는 그냥 눕는 거지. 그지? 또는 make가 try랑 병렬 구조일 수도 있고 lay랑 병렬 구조일 수도 있어. 뭐 전혀 상관없어. 그 make 한다. 그냥 try랑 하게. 열정적인 어떤 항변을 한다. Plea가 아, 좀 봐주세요. 이거를 가리킬 수도 있고 간청이나 아, 이거고 재판장이나 이제 법정에서 항변하는 거 이거 얘기하는 거야. 뭐에 관한 항변이냐? 왜 그들의 견해가 옳은지에 대한 항변. 의, 주, 동이야. 기억날 거야. 모든 관계 부사 네 개밖에 없지만 where, when, why, how 같은 경우는 다 뭐로 바뀔 수 있다? 의문사로 바뀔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건 의문사랑 두 개 호환된단 말이야. 어떻게 호환되는지 밑에서 얘기할게. As to는 뭐 크게 중요한 단어는 아닌데 about이랑 비슷한 단어야. 그러니까 about이랑 비슷한 단어가 이렇게 많어. As to, as for, as regards, 뭐 concerning, regarding, with respect to, with regard to, in regard to, when it comes to. 주의할 단어가 이거야. 여기에 다 전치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to가 전치사 to야. 그 뒤에 ing가 나오지. to부정사가 아니라. 이거 주의하면 돼. 그러니까 왜 그들의 견해가 옳은지 그리고 다른 사람의 견해가 틀린지. view가 이제 opinion으로 바뀌고 여러 가지 표현이 이제 바뀐다. 자, 그런데 네가 생각할 때 그것에 대해서. it이 얘기하는 거는 이거 같아. 다른 사람을 설득하게 노력하는 것, 뭐 또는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것, 너는 깨달을 것이다. 이것이 종종 효과가 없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that은 종속 접속사 that이고 구어체에선 생략이 되지. 자, 그리고 this가 가리키는 건 아마 문맥적으로 읽어보면 논리적인 주장을 펼치는 것 또는 열정적인 항변을 하는 것, 이거 얘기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or이기 때문에 and가 아니라 둘 중에 하나 이거 한 거야. 그러니까 that이 가리키는 거는 둘 중에 하나 쓰면 된다. 이걸 갖다가 명사로 바꾸면 얘가 그냥 자체가 명사이기 때문에 to try out 이렇게 그냥 그대로 쓰던가 아니면 칸수가 3, 4, 5, 6 여섯 단어인데 다섯 단어로 써라. 그럼 당연히 laying out 동명사로 바꾸면 되는 거고. 됐지? 그러니까 이게 종종 효과가 없다. 왜 그러냐? 왜 그러냐? 누군가가 알아내자마자 이거 모르는 사람 없지? 누군가가 알아내자마자 뭐를? 너가 있다는 것을, 어떤 임무 위에, 임무 안에, 임무에 있다는 것을 누군가가 알아내자마자. 어떤 임무냐? 그들의 마음을 바꿀 임무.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미션 꾸며주는 거고 그 어떤 비유적인 셔터가 내려간다. 셔터가 뭐 가게 문 닫을 때 쓰는 거 뭐 그런 거죠, 그지? 그러니까 셔터가 얘기하는 건 마음의 문이지. 마음의 문에 셔터가 내려간다. 그치? 그러니까 들어 안 들어? 안 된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너는 더 나은 운을 가질 것이다. 만약 네가 묻는다면 뭐를? 잘 선택된 open-ended questions, 열린 결말. 그러니까 결말이 오픈되어 있는 1 더하기 1은 뭐니? 이거 말고 1 더하기 1은 어떻게 해서 2가 될까? 아니, 1 더하기 1은 1이 될 수 있는데 또는 1 더하기 1은 3인데 어떻게 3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거. 그러니까 서술형이지. 객관식이 아니라. 이것들을 물어본다면 어떤 질문들이냐? That let someone challenge, 누군가가 바꾸게 하는 let A be. 사역동사는 뭐 해석은 다 똑같아. 그 A가 B하게 하다인데 이게 let은 그냥 사역이 아니라 말 그대로 얘는 그냥 허용하는 거지. 그지? 누군가가 challenge하게 하는 질문들 이거였고 that이 당연히 which로 바뀌어도 되고 let 대신에 뭐로 바뀌는지 밑에서 이야기해. 그들의 자신의 assumptions. assumption 뭐야? opinion이나 view랑 똑같은 거야. 단어가 좀 계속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 자신의 assumption을 일단 가장 기본 의미는 가정, 추정. 이건 여기서 생각이야. 그러니까 견해. 그들 자신의 견해에 도전하게 하는 질문들을 묻는다면, 그렇지? 너는 더 나은 운을 가질 것이다. 그러니까 설득할 가능성이 더 크다. 이거 얘기하는 거지. 여기 so의 자리에는 당연히 이런 so, therefore, thus, hence 뭐 이런 단어들 들어갈 수 있고 Approve of가 뭐뭐를 승인하다나 찬성하다 뭐 이거거든. 인정하다나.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아이디어를 인정하는 경향이 있다. 찬성하는 경향이 있다. 어, 저 괜찮아. 이렇게 만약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했다면. 그러니까 처음 보자마자 그냥 이걸 그냥 이거 바로 해 이게 아니라 미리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아, 나 좀 보험을 좀 들어야겠어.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누가 보험을 들라고 하면 어, 그거 괜찮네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근데 보험 들 생각은 꿈에도 안 꿨는데 갑자기 친구가 찾아와서 보험 좀 들어줘 얘기하면 어, 너 가 이렇게 한다는 얘기지. 뭔 얘기인지 알겠지? 자, 요거는 가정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이거는 think로 바뀌어도 원래는 상관이 없어. 왜냐면 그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상관이 없잖아. 근데 여기는 가정법이 아니라 이전에 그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했었다면 그 다음에 아이디어에 대해서 찬성할 가능성이 크다. 이거 얘기한 거야. 그래서 이건 가정법이 아닌 거다. 그렇지? 그냥 과거에 뭐 했다면 됐지? 아, 네가 어제 기분이 나빴으면 내가 지금 사과할게. 이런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네가 어제 기분이 나빴다면 아, 이건 또 안 좋은 표현이긴 하네. 그냥 미안해 하면 되지 그냥. 네가 어제 기분이 안 좋았다면 안 좋았을 수도 있고 좋았을 수도 있는데 안 좋은 가능성이 큰 거지. 이게 가정법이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어제 기분이 안 좋았다면을 가정법으로 쓰잖아. 이건 상대방 놀리는 거지. 가정법은 반대니까 네가 기분이 나빴을 리가 없는데 네가 나빴으면 이게 뭐야? 그지? 놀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가정법이 아니라 그냥 과거에 대한 거야. 과거의 조건. 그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했다면 그것이 얘기하는 거는 이거지. 아이디어. 어떤 아이디어? 또는 적어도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했다고. 뭔 얘기인지 알겠지? 내가 그거 전에 생각했던 것 같아. 라든가 생각했다면 둘 중에 하나. 자, 따라서 그러므로 encouraging someone, 누군가를 장려하는 것은 뭐 하도록? 질문하도록 또는 의문을 가지도록. 그러니까 질문하는 거니까 의문을 가지거나 이의를 제기하다 뭐 이런 거야. 또 신문하다도 되고 그들 자신의 worldview, 또 세계관, 세계관을 의심하게 장려하는 것은 이가 주어로 쓰인 거 알겠지? 당연히 to encourage로 바뀌어야 되고 그 다음에 encourage가 됐건 아까 force가 됐건 아니면 뭐 아니야, convince가 됐건 무슨 동사야? 딱 나와야 돼. 셋 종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오형식은 사역, 지각, 일반 셋 중에 하나라고. 이거 예외가 그냥 준사역 동사라고 불리는 help가 있는 거고. 그렇지? 딱 세 개가 끝인데 얘는 당연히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 다음에 A, B, B 자리 뭐가 나와? to부정사. To question이 바뀌면 안 되는 거야. 다른 형태로. 자, 누군가가 그들 자신의 요구에 세계관에 의문을 제기하도록 장려하는 것은 종종 produce 할 것이다. 만들어낼 것이다. 야기할 것이다. 더 나은 결과들도 이끌 것이다. yield가 굴복하다 뜻도 있고 타동사일 때는 낳다. 그러니까 produce의 뜻이야. 어떤 생산물이나 결과 같은 거 낳는 거, 곡식 같은 거 낳는 거 이것도 되고 더 나은 결과들을 초래할 것이다. 뭐보다? Than trying to force them, 그들에게 강요하는 것보다 힘으로. 이거고 encouraging과 trying이 병렬 구조야. 그런데 원칙적으로는 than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더 있거든. 밑에 가서 얘기할게. 자, 그들을 강요하는 것보다는 뭐 안으로? 받아들이는 것 안으로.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에 당연히 뭐로 바뀌어야 돼? To accept로 바뀌어야 되지. 얘랑 똑같이. 너의 견해를 받아들이도록 강요하는 것보다는 as fact, 사실로. 그러니까 너의 견해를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자, 누군가에게 그러니까 물어봐라. 여기도 그래서 들어가도 되지. 왜? 결론 나오니까. 누군가에게 물어봐라. 뭐를? 잘 선택된 질문들을. 왜? 그들 자신의 견해들을 보기 위해서 보도록. 이렇게 해도 되고 이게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면 그들 자신의 견해를 볼 질문 이렇게 해도 돼. 보도록 해도 되고 또 다른 각도에서 그들 자신의 견해를 바라볼 질문들을 물어봐라. And 자, 명령문 다음에 and 나가면 그러면 알지? 이거 or로 바뀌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니까 or로 바뀌면 절대 안 되지. 혹시나 이 and를 갖다가 if you로 바꿔서 앞으로 보내는 문법을 중2 때 배웠을 거야. 이게 나오겠냐? If you ask someone 그럼 and가 없어야지. If you로 시작하면. 자, 그러면 이것은 야기할 것이다. yield 대신에 쓰인 거라고 보면 돼. 신선한 통찰력을 야기할 것이다. this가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거. 한 문장 전체. 자, 변형 가능한 부분. 이 화면이 좀 크니까 작은 걸로 좀 볼게. 잠깐만. 이것도 보이긴 보이지? 보이니까 이걸로 설명할게. Trying은 당연히 to try. 그리고 you are trying. 이렇게 바꿀 수 있고 lay out 바뀌는 건 얘기했고 as to는 이런 표현들 단어장에 넣어야 되나 이거? 넣긴 넣을게. 자, 그 다음에 but 대신에 however, yet, still 이거 알고 as soon as는 the moment나 the minute that 이렇게 바뀔 수 있으니까 뭐뭐 하는 순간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해당하는 표현들도 있고 that let은 that이 당연히 which로 바뀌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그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일반 동사가 나오면 다 ing로 바뀔 수 있는 게 일반적인데 요거는 상태 동사일 수도 있고 동작 동사 좀 애매하거든, 경계가. 그래서 letting으로 바뀌는 거는 내가 못 본 것 같아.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역할을 할 때 그 얘는 일단 보류, 패스. 이거는 나올 가능성 없다. 극히 없다. 자, 확인하려면 이렇게 애매한 건 확인하려면 해. 확인하려면 해서 이거 그냥 letting으로 바뀔 수 있나요? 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로 바뀌냐?
Let이랑 가장 비슷한 일반 동사가 allow야. allow로 바뀌면 허락하다지. 똑같아. 얘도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A, B, B 자리에 당연히 to부정사가 나오는 거야. 얘는 사역동사니까 목적격 보어인 A, B, B 자리에 동사 원형이 나온 거고. 알겠지? encouraging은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주어로 쓰이는 to부정사는 항상 동명사랑 호환되지. 그러니까 to부정사 바뀌어도 된다는 얘기고 than trying 요거는 원래는 than 다음에 동사 원형, ing, to부정사 이게 다 나올 수가 있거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얘랑 좀 맞춰주기, 그러니까 반드시 맞출 필요는 없는데 얘랑 맞추기 위해서 trying 동명사가 나온 거고 반드시 이걸 써야 된다는 그 의문사항은 없어. 강제사항은. 근데 이걸 쓰는 게 좋은 거지. 좀 rhyme을 맞추기 위해서. 자, into accepting 같은 경우는 to accept 이렇게 바뀔 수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굳이 학교에서 뭐 하지 않을 거다. 시험이 정말 어려운 학교 같은 경우는 이거 한번 해봐. 그렇지? 아, 여기는 근데 뭐뭐 하는 것보다는 이 뉘앙스로 쓰인 거기 때문에 이게 맞구나. 미안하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다. 여기서는 바뀌지 않고. 이해됐지? 자, 고생했다.